잠깐만요.
네.
장갑을 일단 끼고 하겠습니다.
바이스, 지금 밀링 테이블에 바이스를
네, 잠깐만요.
그다음에 장갑으로
원래 평평한데 여기에 보면 지금 중간에 블록이 있죠. 그 블록이, 요 블록이 두 개, 두 개가 들어있거든요. 그래서 요 사이 요 폭하고 맞게끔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에 맞는 사이즈로 바이스를 이제 구매를 해야 되죠. 오케이, 오케이. 들어갔나? 들어갔죠. 오케이.
평형 블록 두 개를 놓고요.
부담을 느끼면서 쓰겠습니다. 그 공작물이 너무 밑으로 내려와서 이게 측정하기, 그러니까 그 원점 잡기 힘들다 그러면 여기다가 이렇게 맞춥니다.
네. 측정이 어렵죠. 예, 아, 뒷면을 원점으로.
요쪽 면에다가, 예, 요 면이 이 면이 같은 거니까요.
네.
그래서 이 면에다가 할 거고 요쪽 면에다가 이제 맞출 겁니다.
예. 음.
그 다음에 만약 뒤집었다 그러면 뒤집어서 이쪽 면, 이 면이 이쪽에 가겠죠.
네.
예, 여기다가 터치를 할 겁니다.
예. 네. 네.
여기 한번 보시면 여기 안에 스프링이 보이시죠?
아.
스프링이 있어서 요걸 빼면 뒤쪽에 얘를 당기면 요 안에 스프링이 딱 걸려 있습니다. 여기 얘가.
네.
그 스프링이 텐션을 유지하고 있고 당기고 있는 거죠.
예.
그러다가 딱 맞물렸다가 딱 그 중심을 벗어나면 딱 비뚤어집니다.
네.
예, 그걸 이용해 가지고 측정하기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.
네.
자루가 좀 큰 게 있고 작은 게 있습니다. 작은 거는 이제 홈이 아주 작을 때 홈에 넣어서 터치할 때 여기 쓰라고 이렇게 돼 있고요. 일반적으로는 여기 없, 없는 상태로 쓰기도 합니다. 예, 십. 요걸 끼우고, 특히 밀링 가공하는 집에서는 세팅할 때 이걸 많이 씁니다. 아큐센터를. 일단 접촉을 하더라도 뭐 깎이거나 그런 문제는 없으니까요. 그리고 또 이렇게 서서히 안 흔들리다가 마지막에 이제 탁 삐뚤어지거든요. 거기가 맞는 포인트입니다. 조금 조금씩 들어갔다가 이렇게 삐뚤어질 때 이게 맞는 포인트인데 다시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. Y축 제로로 하고 다시 뒤로 갔다가 네, 제로 그대로죠. 네. 제로면 이제 제로고, 맞추려면 이것도 오만큼 가서 이렇게 가서 X를 제로로 이렇게 하면 이 포인트가 요, 요, 요 포인트가 이제 제로점이 됩니다. 엑스와이축.
이게 진짜 하고,
네, 많은 양을 빠르게 가공할 때 lapping end mill.
예, 예, 라핑이 되면 정말 좋습니다. <laughs>